오늘도 회사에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55분이네요. 회사에 늦지 않고 잘 도착을 했네요. 이제 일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름씨, 잠깐 이야기 좀 합시다.
네, 부장님 무슨 일이세요?
여름씨, 적어도 10분 전에는 와야 준비를 마쳐야 될 거 아니에요. 9시에 일을 딱 시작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 생각에는 지각은 안 한 것 같은데요.
물론 지각은 안 했지만 업무 준비는 해야죠. 아휴.
지각도 안 했는데 왜 지적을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여름씨, 우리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할 거예요.
네?
우리 회사만의 장점이 돋보일 수 있도록 기획해서 PT도 준비하고 계획서도 작성해서 가져와 보세요.
네? 혹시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하는지 말해주실 수 있으세요?
그 이전에 기획됐던 거 확인하면서 잘 한번 해보시면 할 수 있어요.
이유나 구체적인 것을 말해줄 수 있을까요? 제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서요.
뭐 이유는 우리 회사에 대한 홍보를 좀 하려는 거고, PT랑 계획서는 눈에 잘 띄게 만들어서 가져오면 되는데 할 수 있죠?
네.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해를 시켜줘야 일을 하지. 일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부장님, 기획서 가지고 왔습니다. 결재 부탁드려요.
그래요, 한번 봅시다. 여름씨, 이렇게밖에 못해요? 이 부분 내용이 빈약하잖아요. 다시 해오세요.
네, 다시 해오겠습니다. 아, 나 잘하는 거 많은데 회사에서 지적이나 듣고 힘들어. 잘한 걸 칭찬해줘야 내가 힘이 나서 일을 하지. 맨날 지적만 하면 무슨 재미야, 진짜.
여름씨, 이번 휴가는 어디로 갔다 왔어요?
아, 저 근처로 숙소 잡아서 잠깐 다녀왔어요.
누구랑? 남자친구랑 간 거예요?
아, 네. 남자친구랑 갔다 왔어요.
와, 좋았겠다. 가서 뭐 했어요?
그냥 숙소에서 물놀이도 했죠. 근데 그건 왜 물어보세요?
아니, 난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휴가 잘 갔다 왔냐 해서요. 그럼 오늘도 일 파이팅 하세요. 자, 오늘 저녁에 회식이 있으니 전 직원 다 빠짐없이 참석해 주세요. 우리 회식을 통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소통도 하고 팀워크도 다지도록 합시다.
아니, 소통은 일하는 시간에 충분히 하는데 무슨 회식까지 해. 아, 가기가 싫다.
자, 잔들 채웠나요?
네.
자, 우리 건배사 한번 합시다. 자, 시그널 회사를 위하여!
위하여!
꿀꺽, 꿀꺽. 야, 회사에서 말하지 못했던 고민이나 개선사항이 있으면 이 자리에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고 풀 건 또 풀고 돈독하게 더 지내봅시다. 할 말 있는 사람 속 시원하게 한번 말해보세요.
아, 회식이고 뭐고 얼른 집 가고 싶다.